Tralalita tralala.
Wow. 아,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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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 bro, sorry sorry bro. 제자리에 둘게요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쳐주세요. 제 뺨을 드리겠습니다. 아, 다른 사람 서버. 음, 어디 어디 서버?
La grande combinazione.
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예, 일단 일단 스즈메 문선 문단, 문단속 좀 하고. 아니, 안 훔쳐가. 안 훔쳐가. 아니, 그냥 그냥 궁금해서. 우리 소멸님은 뭘 가지고 있나? 아, 뭐, 뭘 뭐가 맛있나 고민이에요. 아니, 내가 소멸님 걸 어떻게 훔쳐가요? 그냥, 그냥 뭐가 있나 궁금해서. 야, 백육십오 엠? 와, 저 쩐다. 소멸님 찌린다. 아니, 안 훔쳐간다니까 진짜. 야, 안 훔쳐간다. 소멸님 거, 어, 어디 갔지? 소멸님 나를 못 믿는 건가? 저 못 믿어요. 진짜 그냥 궁금한 것 뿐이었어 말이에요. 아니, 지금 브레인롯 타고 그로어가든 맞짱 뜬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은 뭐 가지고 있나 궁금했던 것 뿐인데. <laughs> 아니, 소멸님, 소멸님 부섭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인데요? 분신, 분신술인가요? <laughs> 맘껏 써도 되는 부섭. 어? 부섭 오면 친구 삭제한다는데? 피엠아이님이? 호, 삭제당할 뻔. 뭘 도적이에요. <laughs> 브레인롯 업데이트하니까 업데이트 이제 다들 기다리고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열한 시잖아. 열한 시니까 시간이 많아요. 시간이 많으니까 다들 뭐 안 하고 대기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그 대기하고 있을 때를 노려서, 아, 십 비 부서 공짜니까 거기 가서 쓰라고? 거기 너 없잖아. 너가 있어야 들어가지 십 비야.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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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우리 시청자분, 얘 지금 내 방송 안 보고 있어요. 그러게 형 방송을 잘 보고 있어야지. 먹을 거 없다. 맛없다. 아, 맛있는 것 좀 해놓지. <laughs> 맛없다. <laughs> 물에 보소. <laughs> 쉿, 쉿. 다들 조용히 해. 왜 아무것도 없죠? 사랑님, 사랑님 집에 왜 아무것도 없나요? 예? 아, 다 나눔했다고요? 아, 제 거는요? <laughs> 아니, 아, 다 나눔했대. 아, 어떻게 저걸 나눔하지? 어, 대단한데? 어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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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아니 안 훔쳐갔어. 아니 안 훔쳐갔잖아. 아니 그냥 훔쳐가는 신용만 한 건데. 아 땀에 그냥. 와 이거 신용만 해도 이거 무서워가지고 뭐 게임 하겠나 이거? 아 진짜 주냐고요? 예. 어 진짜 준다는데? 집 어디세요? 온 김에 주신다고 해가지고. 아 여기에요? 너 부서 마보라고? 어 기다려봐. 문이 잠겨있네요. 문 열어드릴게요. 이거 좋아 보이네. 감사합니다. 아니 이분이 주신다 한 겁니다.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아 이거 말고. 아 이거 말고. <laughs> 아 이거 아 이거 아니었어요? 아하. 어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, 아, 하지마, 하지마. 아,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잘못했어요. 아 이런 기분이었구나. 와 이거 이거 안돼 안돼 안돼. 혼자 할 거야? 아니 혼자서 업데이트를 혼자 즐기겠다 이건가? 아니 이건 안 되겠어. 어디세요 여기는? 누구세요? 뭐죠? 누구죠? 어어 튀어 튀어. 저 친구 딱 봐도 고인물이다. 아 얘들아 나 그거 해보고 싶어. 그 뭐냐 이거 네 개 모아가지고 이거 이거 돌리는 거. 시크릿 네 개 모아서. 시크릿 네 개. 어, 아, 안녕하세요. 예예. 저 시크릿 네 개 합체하고 싶은데 해봐도 될까요? 제가 시크릿이 두 개밖에 없어서요. 누구 걸로요? 님 거 두 개랑 제 거 두 개요. 좋은 거 나오면 님 드릴게요. 그 용가리 뽑을 듯 어때요? 업데이트하면 뭐, 뭐 버프 주나요? 버프 줄 때 제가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섞어가지고 해줄게요. 예. 아니요. 좀 이따 업데이트 할 때 일로 올 테니까 제 거 시크릿 두 개 가지고 여기서 대기하세요. 예, 내가 시크릿 몇 개 더 털어올게요. 알겠죠? 내 거는 잠시 님이 보관하고 있어요. 두 개 가져가셈. 아니 이랬는데 갑자기 부섭 닫아버리는 거 아니겠지? 진짜 그러면 안 된다 아모야. 형, 형 진짜 형의 이게 모든 것이 담겨있는 거야. 그게 누구야? 핫스팟 이거 갖고 친삭하면 너 거 아니냐고요? 아, 그렇긴 하지. 나머지 하나도 챙겨오셈.
Los combinaciones.
<laughs> 지성요. 근데 진짜 장난 안 칠게요. 야 근데 얘 진짜 좋아 보인다 얘들아. 백삼십오 엠. 와 쩔기네. 좀 이따가 이거 한번 섞어보죠. 이거 시크릿이랑. 어? 자, 이 상태로 친삭하고 부섭 닫으면 에이 에이 그러겠어요. 이제 저는 뭐 이제 털릴 것도 없기 때문에 무서울 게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. 야야야 형 여기 시크릿 더 구했다. 어 시크릿 찾았다. 뭐야 의자가 시크릿이야? 근데 여기 주인분은 나를 안 막나? 저기 주인분! 아 오셨네 오셨네. 야 <laughs> 반가워요. 아니 이게 가져가려고 했는데 주인분이 안 막아가지고 이게 가져가는 맛이 없네. 너 가져 그냥. 너 너 가져. 아니 이렇게 형을 안 막으면은 형은 이거 가져갈 맛이 안 나요 이거. 너 가져요 그냥. <laughs> 이거 너 감사라고? 별말씀을요. 잘 쓰세요. 착한 동용 이응 이응. 아이 감사합니다. 제가 좀 착한 편이긴 해요 여러분들.
뭔가 시크릿 많을 것 같은 사람 서버로 들어가고 싶은데. 뭐야? 대기하고 있잖아? 아, 이 친구 버스 이거 아주 그냥 지금 지금 편집 중일 거거든요. 문을 따가지고 그냥 삽을 그냥 챙겨가지고 그냥 싱글벙글 삽 그냥 바로 그냥 훔쳐가가지고 그냥 바로 넣어버리고 그냥 이 층에 비싼 게 있었네. 그냥 그냥 바로 그냥. 어? 너가 뭘 할 수 있는데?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이제? 이제 너가 뭘 할 수 있는데? 집비야, 너가 이제 뭘 할 수 있는데? 아, 야, 와, 하이, 오, 어, 오, 몸에, 오, 오, 몸에 찌리네. 어하이, 어, 뭘 할 수 있는데? 너가 뭘 할 수 있는데? 너, 너가 뭘 할 수 있는데? 다시 문 닫으면 뭘 할 수 있는데? 문 닫았지, 문 닫았지. 근데 이거 나 진짜 가짐? 진짜? 너 걸로 합체해봐도 됨? 진짱? 진짱? 아, 아니, 합체해도 된대, 얘들아. 아, 그래? 아, 아니, 십비가 이렇게 마음이 넓다니깐요, 여러분들. 아, 역시 스나는 십튜브, 마음 착한 건 십튜브. 아주 그냥 여기 위에 뭔가 딱 봐도 제일 비싼 거 있지 않을까, 얘들아? 아, 이럴 줄 알았어. 형이 합체하고 올게. 어, 기다려. <laughs> 이걸로 합체하면 되지. 아. <laughs> 자, 이거 이거 또 옮겨놓으러 가자. 음, 저거 여기다 보관 좀 해줘. 형 금방 갔다 올게. 금방. 아, 드래곤은 자연산으로만 나와? 아, 그래? 자, 마지막 하나 털어올게. 그래도 나랑 친한 친구 사이타마 도니. 얘가 또 저랑 친하거든요. 둔 두둔. 문도 안 닫아놨네. 야, 착한 거 봐. 그냥 형 가져가세요 하고 열어둔 거네 이거. 아따매, 이게 착한 거 봐라잉. 시크릿 있나? 시크릿 시크릿 보자. 오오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의자밖에 없는데 얘 시크릿이? 아, 아 의자 받은 거야? 아, 내가 줬잖아. 생각해보니까 아까 준 거 기억하지? 다시 회수해 갈게. 그래, 그랬지. 기억, 기억 안 나? 아까 형이 너 줬잖아. 어음. <laughs> 아, 의자 제작자가 이, 이벤트 때 주는 거라고? 아. 아니, 근데 얘들아, 자연빵 시크릿도 나옴? 운 좋아서 자연빵으로 건져갈 수도 있는 거잖아. 동희님 드래곤 보여드릴까요? 어, 야, 화이트야, 너 드래곤 있어? 어, 보여줘라. 아, 자연빵 네 배 키면 나와? 아, 그래? 자연빵 시크릿이 나올 수도 있다면은 형이 네 배 켜둘게. 네 배를 켠다고요? 예. 네 배 얼만데요? 아, 안 킬게. 어, 야, 왔다 왔다 왔다. <gasps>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. <gasps> 우와, 드래곤 멋있다. 우와, 고마워. 잘 쓸게. 드래곤 들고 형 합체하면 돼? <laughs> 물음표. 아, 드래곤 멋있다 얘들아. 와, 쩐다. 쓸모없는 시크릿 있음? 동희님 가져가실 드래곤? 어, 가져가라고? 그냥 준다고? 왜? 그냥 가져가라는데? 와, 드래곤 깔릴레오? 드래곤 잘 쓸게. 고마워. 근데 형 시크릿 하나만 더 줄래? 형 합성해야 해서. <laughs> 형 시크릿 네 개가 필요해. 아, 드래곤 도감만 한다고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드래곤 도감만 한대요. 도감작 할 때 필요한가봐. 도감만 하는 거 맞지? 맞지? 형 믿어도 되지? 야!
아, 트랄 아기 가져가라고? 형 그럼 이제 좋은 거 딱 해가지고 합성 딱 해가지고 그냥 어 그냥 이거 어 암호 들어와가지고 딱 네 마리 합성 딱 해가지고 그냥 왔네 왔네 왔네. 문 좀 열어줘. 일단 드래곤부터 수거해갈게. 도감작 했대요, 도감작. 야, 땀마 그냥 와, 이제 업데이트 하면은 요거 네 마리를 합성을 딱 해가지고 그냥 어 됐다. 와, 뭐야 뭐야 뭐야, 됐다 됐다 됐다. 오, <laughs> 그로어가든 밟아버리는 거 보소. 절레절레하고 가는 거 보소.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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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그로어가든한테 가는 거예요? 뭐야 이거? 어, 야, 로켓 <laughs> 로켓 보임? 이십이 초 뒤에 출발한다는데? 타야 되냐고? 어, 야, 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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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타 타 타 타 타. 뭐야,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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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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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화성 깔끄니까 어디가? 오라? 무량공처? 오, 뭐야, 우주로. 야, 우주가, 아, 우주가 뭔가 있네. 아, 아, 야, 이제 이거 합성하면 됨, 여러분들. 야, 나 형 합성한다 이제. 제작자가 말하면서 시크릿 같은 거 소환해 줄 거라고? 아, 이제 소환해 주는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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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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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사랑이는 아예 우주선 못 탔네. 사랑아, 우주선 못 탔더라.
에, 형. 어, 나 못 탔어.
어, 어, 수고하고. 어, 형은 탔단다. 어,
<laughs> 아니, 일성자라고 전화한 거야?
어, 너는 거기 땅에 있고 형 우주다. <laughs>
다시 일로 못 와. 응, 수고해.
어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너 너는 이거 우주 못 먹어 이거.
나 아야, 거기 살아야 돼, 이제 형.
아니야 아니야, 너 너는 너는 끝났어 끝났어. 어.
<laughs> 네.
<laughs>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수고.
일성자라고 전화한 거야?
응, 수고하고. <laughs> 합체해볼게, 합체. 이거 하나랑 우리 유튜버 분들의 힘과 시청자분들의 힘이 모여서 만든 갤럭시 우주 임팩트. <laughs> 낭만 있는 척 너너. 야야, 다 넣었어. 이거 어떻게 합성해 이제? 이거 이거 누르면 돼? 누르면 돼? 갤럭시 임팩트 쓰면 돼? 십육 퍼센트 확률로 연합군이 나오고 팔십사 퍼센트로 이게 나오는구나. 일 분 삼십 초? 한 시간 걸린다고? 아, 현질하면 바로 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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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. 가자.